네, 간밤에 나온 글로벌 이슈들 콕 짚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키워드가 주목받았을지 보겠습니다. 네, 오늘 나온 여섯 가지 키워드고요. 여기서 살펴볼 오늘의 이슈들은요. 네, 파월 그리고 위드 코로나 이 두 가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아무래도 가장 많은 관심이 쏠리는 이벤트는 파월 의회 청문회입니다. 러시아의 공격 이후 첫 공식 석상에서 발언하는 파월 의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파월 의장의 의회 증언은 이 일에서 삼 일에 걸쳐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발언에서의 키 체크포인트는 파월 의장이 지정학적 위기에도 유가 급등에 따른 물가 상승 우려로 공격적인 긴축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할지 아니면 불확실성이 증가한 점을 강조하며 신중한 태도를 보일지 이 두 가지입니다. 첫날에는 어떤 발언들을 했는지 기사 통해서 짚어보겠습니다. 네, Powell plans to seek quarter percentage point rate increase. 이번 헤드라인인데요. 이 파월 의장이 삼월 금리 인상을 예고하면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라는 구체적인 인상폭까지 언급했다는 내용입니다. 파월 의장은 이날 에프오엠씨에서 연방금리의 목표 범위를 높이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한다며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지지하는 제안을 하고 싶고 인플레이션 지표에 따라 그 이상도 검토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죠. 시장에서는 연초부터 삼월 금리 인상을 기정사실화해왔습니다. 파월 의장은 일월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에서도 이르면 삼월부터 금리 인상이 시작될 것임을 시사했었죠. 다만 최근 우크라이나 이슈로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자 페드의 긴축 속도에 제동이 걸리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파월 의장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계속되는 전쟁, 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미국 경제에 미치는 단기적인 영향은 여전히 매우 불확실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따라서 정책과 관련해서는 경제가 예기치 않은 형태로 변화할 수 있다며 데이터를 주시하겠다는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네, 페드의 대차 대조표 규모는 현재 약 구조 달러에 달하는데요. 현 상황에서 정책 조정을 이동시키는 과정은 연방금리 목표 인상과 대차 대조표의 규모를 축소하는 것 모두를 수반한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네, 하지만 파월 의장은 이날 대차 대조표 축소 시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한편 노동시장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극도로 빡빡한 상황이라며 중앙은행은 본질적으로 최대 고용 목표를 달성했으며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응할 수 있는 문이 열렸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어서 고용주들이 일자리를 채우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반면 노동자들은 기존 일자리를 그만두고 새로운 일자리를 취했고 그러면서 몇 년 만에 임금이 가장 빠른 속도로 인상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강한 노동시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장기적인 팽창을 촉진하는 것이며 이는 물가가 안정된 상황에서만 가능하다며 물가 안정에 대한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네, 삼 일에는 파월 의장이 상원 금융위 청문회에 출석할 예정인데요. 과연 어떤 발언들이 이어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위드 코로나에 대한 미국의 소식입니다. White House unveils new COVID strategy. 새로운 위드 코로나 발표라는 제목을 뽑았습니다. 미국이 새로운 정상을 겨냥한 대응 전략을 내놨는데요. 백악관은 이날 국가 코로나십구 대비 태세 계획을 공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새 전략은 미국을 위기 모드에서 끌어내고 코로나십구가 더 이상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는 새로운 단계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네 가지를 핵심 목표로 설정했는데요. 먼저 코로나십구를 방지하고 치료하기, 또 새로운 변이에 대비하기, 셧다운 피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외 바이러스 퇴치 지원입니다. 여기에 바이든 대통령은 치료를 위한 검사 프로그램을 도입한다고 소개했는데 이 사람들이 약국에서 검사를 받은 뒤 양성 판정이 나오면 즉석에서 무료로 항바이러스 약품을 받게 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또 새로운 변이에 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변이가 출현하면 그로부터 백 일 이내에 새 백신을 배포하겠다고 약속했는데요. 추가 검사 키트와 마스크, 약품을 위한 예산을 의회에 요청하는 한편 이미 무료 검사 키트를 신청한 가정은 다음 주부터 추가로 키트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새 변이가 오지 않을 거라는 약속은 못한다면서 하지만 그게 올 경우 거기에 준비되어 있기 위해 모든 것을 하겠다고 약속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각 지역에서 마스크를 벗는 곳들이 곳곳이 늘어나고 있는 과정에서 정책까지 발표되고 위드 코로나를 향한 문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은 신규 확진자가 늘어났지만 증가세는 다소 꺾인 것으로 나타났고요. 현재 더블유에이치오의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달 전 세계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전주 대비 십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간밤에 나온 해외 소식들 함께 하셨고요. 오늘의 키워드는 위드 코로나 그리고 파월이었습니다. 네, 모닝 증권사 리포트 시간입니다. 먼저 디에스투자증권 보겠습니다. 네, 하이트 진로에 대한 리포트를 냈는데요. 오래 기다린 만큼 더 달콤한 축배라는 제목을 뽑았습니다. 어떤 내용일지 함께 보시죠. 하이트 진로는 시장 회복과 점유율 상승 그리고 소주 가격 인상 등을 통해 수익성 개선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먼저 소주 가격 평균은 칠 점 구 퍼센트 인상으로 외형 성장이 기대되고요. 참이슬과 진로 두 개 브랜드로 전 연령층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맥주 유통 채널 내에서 점유율이 높은 테라를 중심으로 맥주 시장 점유율도 사십 퍼센트대로 상승했고요. 서울, 경기에서 나아가 전국적으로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공략을 더욱더 강화 중입니다.
결과적으로 이공삼공 세대를 사로잡으며 향후 꾸준한 시장 점유율 상승이 기대된다는 점에서 결국은 추가 상승 여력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투자 의견은 buy고요. 목표 주가는 사만 구천 원으로 게시했습니다. 네, 두 번째로 교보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인데요. 메가스터디 교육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평생의 교육을 책임진다는 포인트 짚었는데 함께 보시죠. 네, 고등시장의 브랜드 파워 기반으로 초중등 그리고 성인 교육 시장으로 수직 계열화가 순항 중입니다. 학력 인구 감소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인 비즈니스 확장으로 전체 고객 수는 빠르게 증가 중인데요. 중등 시장 점유율 약 칠십 퍼센트 추정되고요. 초중 시장 역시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중등 부문 매출은 경쟁사 대비 압도적인 성장률과 수익성이 부각됐고요. 일반 성인 분야도 편입학 사업의 가파른 외형 성장과 또 공무원 부문 투자로 인해서 흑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목표 주가는 십이만 원 게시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유진투자증권 리포트 보겠습니다. 코윈테크에 대해서 실적 회복세 지속이라는 헤드라인을 뽑았는데요. 함께 열어보시죠. 이천이십이 년 실적 성장세를 예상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국내 이 차 전지 고객사의 공격적인 투자로 미국, 헝가리, 중국 등에서 수주가 지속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해외 로컬 배터리 완성차 업체에 대한 영업 활동이 확대되고 있어서 해외 로컬 고객 수주 확대가 전망되고요. 마지막으로 자회사 탑 머티리얼 관련 매출이 연결 매출로 인식되면서 실적 반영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이 차 전지 소재 부문 매출 성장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투자 의견 buy고요. 목표 주가 삼만 구천 원 유지해줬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닝 증권사 리포트 함께 하셨습니다. 네, 수급 탑 파이브 시간입니다. 국내 증시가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러시아 엠에스시아이 퇴출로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됐고요. 코스닥은 외국인들의 순매수세에 힘입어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수급별 상황도 체크해보시면서 전략 함께 짜보겠습니다. 먼저 외국인들의 러브콜을 받은 주인공 오 위부터 만나보겠습니다. 한화솔루션이 백삼십팔억 원 순매수했습니다. 사 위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있고요. 삼 위는 두산중공업 있습니다. 이 위에는 에이치엠이 자리, 자리를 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먼저 오 위의 한화솔루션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팔 퍼센트대 상승했는데요. 이날 증권가에서는 한화에 대한 안정적인 방산 사업을 기반으로 신재생 에너지와 항공우주 등 사업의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다는 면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사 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 부문 실적 호조 속에서 대규모 수주로 인한 기대감이 반영되었고요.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관측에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외국인들이 사들인 코스닥 시장도 보겠습니다.
루트로닉이 오 위입니다. 사 위는 제이와이피 엔터, 삼 위는 카카오게임즈 있습니다. 이 위에는 씨젠이 담겼고요. 그리고 함께 일 위에는 엘엔에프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 위의 씨젠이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본격적인 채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씨젠은 지난달 이십팔 일 자사의 미국 법인 씨이오로 리처드 리커, 리처드 크리거를 영입했다고 이 일 밝혔는데요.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분자진단 시장으로 전체 글로벌 시장의 약 절반 정도 규모를 차지하죠. 상대적으로 미국 시장에서 사업을 제대로 확장하지 못해왔던 씨젠은 이번 영입으로 미국 사업 본격화의 전기를 마련한다는 계획이 성장성을 북돋아줬습니다. 오 위의 의료용 레이저기기 제조사죠. 루트로닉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증권사들은 실적 증가 추세가 올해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요. reopening 수혜까지 기대한다면서 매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독일 매출이 각각 칠십삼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증가하는 등 해외 매출 증가가 돋보였고요. 올해도 실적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기관도 보겠습니다. 순매수한 코스피 톱 파이브입니다. 에스오일이 기관의 매수세 받았습니다. 오 위입니다. 사 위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들어왔고요. 삼 위는 카카오가 눈에 띄었습니다. 이 위에는 삼성 에스디아이 순매수세 받았고요. 일 위는 엘지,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기관의 관심을 차지했습니다. 네, 지난달 이십팔 일 장중 사십만 원 선까지 하락하며 상장 후 신저가를 기록했던 엘지 에너지솔루션이죠. 그런데 하루 만에 반등하며 시총 백조 원대를 회복했습니다. 이날 기관의 매수세가 강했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의 한 달 의무 보유 물량 해제 그리고 코스피 이백 지수 편입에 따른 공매도 허용이 부정적 영향을 미쳤지만 단번에 투자 심리를 회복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오 위 에스오일도 보겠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수위가 높아지면서 국제유가가 다시 백 달러 선을 돌파했죠. 원유 공급에 막대한 차질이 있을 것이란 우려가 유가 급등으로 이어지는 양상이고요. 그 수혜를 에스오일이 받으면서 전날에는 육 퍼센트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시장 탑 파이브도 보겠습니다. 네, 가, 어, 제이와이피 엔터가 오 위에 있습니다. 사 위는 컴투스 주목받았습니다. 삼 위에는 엘엔에프가 순매수세 받았고요. 펄어비스가 이 위 함께하고 있죠. 그리고 일 위에는 카카오게임즈가 자리를 했습니다. 이 위의 펄어비스는 아쉬운 실적에도 불구하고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아이피 확대를 기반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공고히 할 예정이고요. 검은 사막 모바일의 중국 서비스를 함께 준비 중입니다. 이외에도 카카오게임즈는 오딘의 대만 출시를 앞두고 비공개 테스트를 성공리에 진행했다고 어제 밝히면서 매수세가 유입되었습니다. 국내에서 돌풍을 일으킨 오딘인 만큼 또 첫 글로벌 진출을 앞두고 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급 탑 파이브였습니다.
엠비엔골드 매니저들의 종목 짚어드리는 골드의 베스트 시간입니다. 개장 전 참고하실 여덟 가지 종목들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창원 매니저는 러시아 제재 수혜주 안에서 찾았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수산물 테마주 안에서 씨제이씨푸드를 소개했고요. 종가는 사천구십 원, 목표가는 사천오백 원입니다. 김준호 매니저는 러시아 리스크로 암호화폐 시장에 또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 코인원 이 대 주주인 컴투스 홀딩스를 소개했고요. 씨투엑스 토큰 발행으로 자체적인 토큰 이코모, 이코노믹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종가는 십사만 이천오백 원, 목표가는 십육만 이천 원입니다. 네, 한균수 매니저는 현재 부담 없는 valuation인 기업을 소개했습니다. 엘엔지 보냉제를 생산하고 있는 한국카본을 준비했는데요. 종가는 만 이천이백 원, 목표가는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최현덕 매니저는 전쟁 이슈로 또 부각되는 게 보안이죠. 국내 최대 규모의 화이트 해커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싸이버원을 소개했고요. 종가는 만 삼천백 원, 목표가는 만 육천 원 터치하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정석일 매니저도 보겠습니다. 게임 개발 업체입니다. 엠게임을 소개했고요. 열혈 강호 흥행으로 해외 매출이 증가하고 있고요. 꾸준히 실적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종가는 만 사백 원, 목표가는 만 이천 원입니다. 황대현 매니저는 고사양 카메라 모듈용 핵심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화전자를 가져왔고요. 그 안에서 스마트폰 줌 기능 강화 오아이에스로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종가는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 목표가는 이만 칠천 원입니다. 고광현 매니저는 작년 영업이익이 이백 퍼센트 급증한 정밀화학 업체입니다. 켐트로스를 소개했고요. 건설 투자 확대 그리고 이차 전지 전해액 첨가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그 수혜를 톡톡히 받고 있습니다. 종가는 만 사백 원, 목표가는 만 천육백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신광수 매니저도 보겠습니다. 대형 선박 엔진 부품 사업을 하고 있는 케이프 가져왔고요. 엘엔지 선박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전날 종가는 오천구십 원, 목표가는 육천 원입니다. 네, 오늘도 여덟 가지 회사들 소개해드렸고요. 지금까지 골드의 베스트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히든카드 박지원입니다. 그리고 숨은 종목 찾아주는 박준남 매니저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세요.
아, 그렇게 보입니까?
네, 오늘 그래서 더욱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앞서서 저희가 소맥이 아닌데 육백만 명이, 육백만 병이 팔린 업체가 있습니다.
예.
어떤 기업인지 아세요?
막걸리?
네, 맞아요.
소주? 예.
바로 국순당이 저희 앞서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수익을 냈어요.
예. 네. 네.
그래서 갖고 계신 분들 위해서 저희 전략 한번 짚어볼게요.
예. 어, 또 막걸리 하니까 미스트롯의 그
네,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매니저님, 오늘 넥타이가 또 빨간색인데 빨간 수익 날 수 있는 오늘의 종목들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첫 번째 히든 카드부터 열어볼까요?
야, 음. 언제는 제가 수익을 안 드렸던 것처럼 <laughs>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항상 주시죠.
네.
오늘 더 큰 수익을 위해서.
네, 오늘 시장에서 반도체가 좋습니다. 네, 뭐 semiconductor인데 우리나라가 뭐 메모리 쪽에는 반도체 세계 일 위죠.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있는데 오늘 반도체를 한번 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국내 최초의 반도체가 가장 많이 들어가는 곳이 어디인가요? 차량용이죠.
네.
국내 최초 차량용 반도체에서 개발한 회사입니다.
어, 차량용 반도체 오늘 또 흐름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죠. 다 수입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삼성이 다 수입해서 쓸 수는 없잖아요. 그죠? 막 경제 제조도 하고 그래서 국산화에 어, 성공을 했어요.
네.
삼성이 직접 개발하려고 했는데 중소기업한테 좀 기회를 준 겁니다. 우회전하면서 서로 상생하기 위해서.
음. 네.
그죠? 삼성이 엄청나게 큰 거나 개발하지 어느 정도 시장 파이가 좀 작은 것은 우리 중소기업들에게 좀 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다면 그 안에서 저희는 어떤 종목에 한번 주목을 해보면 좋을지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내연 기관차에는 반도체가 얼마 안 들어가지만 전기차는 반도체가 한 세 배 정도 들어가는 거 아시죠?
아, 네.
다 아이티 부품입니다. 그래서 어, 전량 거의 한 구십팔 퍼센트를 수입을 했는데 micro controller unit입니다. 이게 뭐냐면 그 변속기하고 브레이크에 들어가는 반도체예요. 얼마나 중요한 거 아시겠죠?
오, 네.
기, 기어에 들어가는 거니까. 바로 흑자 전환한 기업입니다. 텔레칩스입니다.
텔레칩스 한 일주일 전에 애플카 이슈로도 같이 한번 상승 흐름을 보여줬던 기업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네.
또 흑자 전환한 만큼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 텔레칩스 현재 흐름부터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현재 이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만 팔천사백오십 원 선에서 거래되는데요. 투자 포인트 하나씩 짚어볼게요.
개발을 밀어준 기업 바로입니다. 현대모비스에서도 이 관련해서 엠씨유 차량용 반도체를 지금 적용하기 위해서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네, 분기 최대 실적을 달성하면서 증권가에서도 목표가를 줄줄이 상향하는 리포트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네. 네네.
그만큼 또 탄탄한 기업일 것 같은데 저희 가격 전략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이 회사 같은 지금 현재 만 팔천 원대인가요? 목표가.
네, 앞으로 수익 낼 날만 남은 텔레칩스 목표가 이만 삼천 원 터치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히든카드로 그러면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히든카드는 메모리도 마찬가지고 비메모리 두 가지 하는 업체입니다.
어...
바로 어, 반도체와, 반도체와 키워드가 사백만 주입니다.
아, 오늘의 키워드가 공개됐습니다.
네.
사백만 주요? 어떤 사백만 주죠, 이게?
예, 궁금하죠?
네.
<laughs> 들어가 보니까 어, 외인하고 기관이 한 사백만 주 정도 들어와 있더라고요. 예, 예.
오, 수급이 그럼 엄청 들어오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한 사천만 주 정도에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걸 매집을 하나 사백만 주 정도 엄청난 거잖아요.
궁금하죠.
예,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 이제 <laughs> 설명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그 이유 빨리 궁금해서 바로 들어가 볼 텐데요.
네.
오늘 그러면 기업을 공개를 해볼게요.
네, 지금 사 분기 실적이 안 나왔습니다. 반도체 종목 중에.
어.
실적이 안 나왔는데 보니까 영업이익하고 당, 영업이익은 한 두 배 정도, 한 오백억에서 당기순이익이 삼십억에서 칠백십사억, 한 이십 배 정도.
어.
사 분기 나오면 이제 다 정리돼서 나오겠죠.
네.
바로 하나 마이크론입니다.
네, 하나마이크론을 오늘의 두 번째 종목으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또 외인과 기관들이 왜 이렇게 들어와 있는지 함께 들으러 가보겠고요. 현재 흐름도 함께 만나보시죠. 하나마이크론 현재 삼 점 삼구 퍼센트 빨간불 켜주고 있습니다. 만 구천팔백 원 선에서 거래되는데요. 투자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수급의 힘으로 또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목표가는요 이만 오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고요. 손절가는 만 칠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이만 오천 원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두 종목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